안녕하세요. 저는 시스템 생명공학과를 전공을 하고 있는 홍지연입니다.
컴퓨터공학과는 C샵이나 C++, 자바 같은 코딩 언어도 배우고.
데이터베이스나 컴퓨터 구조론 같은 이론적인 수업도 배우고 있는 학과입니다.
일반화학, 일반생물학, 조화학, 생명정보학, 생명프로그래밍, 시스템 생명공학 등의 전공을 배우고 있습니다. 가계도에 나오는 유전이 세포의 어느 부분에서 어느 효소로 어느 기작을 통해 일어나서 그게 나오는지 그런 걸 배우니까
와, 이 많은 걸 다 배우는 거야? <laughs> 와, 대단하다. 게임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뭐 게임을 개발하거나 프로그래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네트워크 관리사라는 자격증이 있더라고. 일단 그런 쪽으로 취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는 보통 졸업하면 한 7, 80%는 대학원에 가. 바이오 산업에 대해 아는 게 있어?
생명공학 기술을
바탕으로 산업 분야에 적용을 해서 뭐 기술을 개발하거나 하는 게 아닐까.
음.
근데 맞는 걸까?
생명공학 기술이라고 했잖아.
응.
근데 생명공학 기술 중에 뭐 유전자 재조합이나 세포 융합 같은 기술들을 사용해서 농업, 의료, 미용 등에 이용되고 있는 산업이라고 해. 그리고 요즘에는 또 최근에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잖아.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바이오가 허브 산업이다 보니까 그런 여러 기술들이 바이오 산업에 융합이 되고 있다고 해. 그래서
그래서 바이오 산업이 요즘 약간 더 귀에 많이 들어오는 거구나.
대세.
음.
현재는 미생물을 이용한 활용 기술 같은 게 많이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해. 바이오 협회에 대해 아는 게 있어?
생물을 연구하는 협회가 아닐까 짐작이 가긴 하는데 정답은 뭔가요?
음. 내가 알려줄게. <laughs> 바이오 협회는 바이오 산업의 발전에 저해되는 규제를 개편하고 또 아시아 국가 간 비즈니스 교류 협력 등 여러 가지 신시장 개척을 위해 기회를 마련하고 있어.
음.
또 제일 중요한 거.
더 있나? 우와.
그래서 바이오 업계 전체적인 내용을 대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이야. 바이오 업계의 꿈나무인 대학생들로 이루어진 저희 바이오꿈나무기자단 역시 한국의 바이오 산업을 국내외로 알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